우리가 이 사계절처럼 사람이 이렇게 인생도 사계절에 맞게 그렇게 세상을 그렇게 살더라. 이런 소리예요. 네, 이런 소리 좀 처음 들어보셨는데 한번 들어보시면 많이 참 좋은 소리예요. 네, 우리 망도 판소리입니다. 예, 할게요. 예. 이산저산 꽃이 피니 분명 봄이로구나. 봄은 찾아왔건만은 세상사 쓸쓸하더라. 나도 어제 청춘일분이 오늘 백발한시구나. 내 청춘도 날 버리고 속절없이 가버렸으니 왔다 갈 줄 아는 봄을 안겨헌국 쓸데있나. 봄아 왔다가 가려거든 가거라. 네가 가도 여름이 되면 또 금방 조심하시라. 입부터 일로 있고 여름이 가고 가을이 돌아오면 한로상풍 불안해도 제절해를 굽히지 않는 황구 단풍도 어떠한고. 가을이 가고 겨울이 돌아오면 양복한 정찬바람에 백설만 펄펄 휘날리어 흐르는 세계가 되고 보면 얼백 설백 천지백원이 모두가 백발의 벗이로구나. 무천세월은 덧없이 흘러가고 이내 청춘도 아차 한번 늙어지면 다시 청춘은 어려워라. 어와 세상 번님네들 이내 한 말 들어보소. 인생이 모두가 백년을 산다고 해도 병든 날과 잠든 날, 걱정 근심 다 제하면 단 40도 못산 인생 아차 한번 죽어지면 풍랑산천 흙이로구나. 사후에 만만진수는 그저 생전 일배주만도 못한 둥이라. 세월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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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 말으라. 아까운 청춘들이 타는다. 세월아 가지 마라. 가는 세월 어쩔 거나 늘어진 개수나무 끄끄다리다 대란 매달아 놓고 푹푹 푸식하는 놈과 부모 불효하는 놈과 형제화목 못하는 놈 차례로 잡여다가 저 세상으로 먼저 보내버리고 나머지 본인네들 서로 모아 앉아서 한잔 퍼먹소. 그 말 먹게 하면서 그렁거리고 놀아보세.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우리 고수님한테 박수 한번 주세요. 북치는 사람 보고 고수라고 합니다. 북치는 사람 보고 고수라고. 아이고 잘하셨습니다.
인사해야죠.
인사하고.
왜 이렇게 급하세요? 원장님 안 급해요. 빨리 끝나고 가야 돼요?
해야 예?
빨리 끝나고 가야 돼?
아주 안 가야 돼요.
근데 왜 이렇게 막.
자, 인사.